제스프리 골드키위 대과 가격은? 가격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제스프리 골드키위 대과 판매합니다. 믿고 먹는 새콤달콤 제스프리 골드키위. 제스프리 공식 인증하는 전보 골드키위에는 전보 성골드 스티커가 붙어 있습니다. 상큼하고 달콤한 과즙이 가득한 골드키위는 오렌지보다 세 배나 더 많은 비타민씨 함유. 골드키위 먹는 방법. 키위를 그대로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방법. 아이스크림이나 요거트, 우유 같은 유제품에 같이 넣어 먹으면 맛이 두 배. 골드키위 보관 방법입니다. 완충제를 위, 아래로 감싸 안전하게 전달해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가격은 전화주시면 안내하겠습니다. 제스프리 골드키위 대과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